안녕하세요. 오늘은 딥 클렌징 중에서 스크럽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시험 시간에 맞춰서 10분 동안 제가 이제 실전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스크럽 제품은 이제 계속 문지르기, rubbing을 이용해서 딥 클렌징을 하는 제품인데, 이제 타이머를 맞추고 영상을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험이 시작되면 이제 손소독, 알코올로 손소독을 먼저 해주고요. 그 다음에 유리볼에 스크럽 제품을 덜어서 도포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마랑 코 부분, T존 부위를 먼저 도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피부결 방향으로 이제 U존 부분을 도포를 해볼게요. 제품을 다 도포했으면 사용한 유리볼과 브러쉬는 매건 밑에다가 정돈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새 유리볼에다가 물을 넉넉하게 덜어 놓을게요. 그 다음에 스크럽 제품은 이제 손으로 문지르면서 시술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시기 전에 다시 한번 손소독 꼭 해주시고요. 그다음에 저는 턱부터 문지르기를 시작해 볼게요. 제품에 따라서 스크럽 제품이 이렇게 마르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물을 조금씩 묻혀가지고 부드럽게 문질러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타이머로 봤을 때 또 5분에서 4분 정도 남을 때까지 반복해서 문질러주는 동작을 해주시면 됩니다.
스크럽 제품이 조금 마르면은 이제 문지르기가 잘 안 되거든요, 유연하게. 그래서 중간중간마다 물을 조금 묻히면서 속도가 빠르지 않고 압이 들어가지 않게 천천히 문질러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다시 턱으로 내려가서 반복을 할게요. 너무 힘을 줘가지고 피부가 빨개지지 않게, 자극이 되지 않게 부드럽게 반복해 주시면 되고요. 특히 콧망울, 코 부분은 피지 분비가 많기 때문에 꼼꼼하게 작업해 주세요. 지금 5분 40초가 됐는데 저는 시간이 좀 남아서 다시 한번 반복을 할게요. 그래서 본인이 타이머로 계속 시간을 체크하면서 시간 분배를 좀 잘 해주세요.
제가 사용하는 이 제품은 스크럽 제품인데 조금 거품이 많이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사용할 때 조금 잘 닦아주셔야 되는데, 우선 지금 한 4시, 아니, 4분 20초 정도가 돼서 저는 마무리를 해볼게요. 손에 묻은 스크럽 있으면 좀 닦아주셔도 되고요, 티슈로. 그 다음에 해면을 닦아볼게요. 딥클렌징을 하실 때는 해면에 좀 물기가 많이 있는 걸 사용하시는 게 좀 잘 닦여요. 그래서 해면을 이제 물을 적당량을 잘 묻혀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온습포를 가지러 갈게요. 온도 체크 꼭 해주시고요. 너무 뜨거우면은 좀 식혀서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눈부터 깨끗하게 닦을게요. 귓볼 뒤에 헤어라인 알갱이가 남지 않게 잘 닦아주고요. 데콜테는 닦아주셔도 되고 안 닦아주셔도 무방하니까 시간 여유가 있다고 하시면은 데콜테까지 닦아주셔도 상관은 없으세요. 그다음에 토너 정리를 해주고요.
그래서 알갱이가 없는지 확인해 주시고 마무리로 헤어 정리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딥 클렌징 스크럽 제품을 이용해서 이제 실전 영상 보여드렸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